네, 가운데를 잡아주시고요. 의자를 조금씩만 뒤쪽으로 빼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네, 저희가 사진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네, 어, 네, 자유롭게 찍으세요. 네, 좋습니다. 어, 한 명만 이쪽으로 와주시면 안 돼요? <laughs> 네, 여기서 저희가 어, 제가 상수 하수로 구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정면 보시겠습니다. 상수 보겠습니다. 네, 하수요.
네, 예쁜 모습을 많이 담아주고 계신데 저희가 사진 찍으시면서 아, 마지막 안내 멘트를 드리면서 저희 관객과의 대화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뮤지컬 쇼맨 어느 독재자의 네 번째 대역 배우는요, 저희 십일월 십이일까지 공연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사랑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환절기 건강 유의하시고요. 어, 여러분 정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조심히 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